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에서 7.5평 경상 책거리로 돌아온 옛따책방입니다. 네, 요시타케 신스케의 새 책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게 그렇게. 이거 보고서 막 보자마자 빨리 신청을 해가지고 이제 입고를 시켜놨는데, 이 책을 보다가 보니까 이제 작가님도 많이 늙으셨고 막 이런 느낌이 막 들기도 했는데, 그동안 또 새로 나왔는데 이렇게 소개하지 못했던 책들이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 책을 되게 되게 짧아가지고 같이 보려고 해요. 최신간인 그렇게 그렇게 같은 경우에는 언젠간 어른이 될 너에게, 언젠가 아이였던 당신에게. 약간 우리 그 엄마가 나온 어떤 광고가 하나 있었는데 그 광고가 막 생각이 났던 책인데, 요시타케 신스케 최신작 가족 모두의 마음이 뭉클해지는 그림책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뭐 오랜만이니까 또 작가 소개 잠깐 할까요? 글 쓰고 그리는 요시타케 신스케. 그림책 작가이자 일러스트레이터이다. 1973년 이제 40대 후반을 막 하고 계시겠네요. 1973년 일본 가나가와 현에서 태어났다. 이게 정말 사과일까로 일본 그림책 잡지 모에에서 주관하는 제6회 그림책 서점대상 1위를 차지했고, 이유가 있어요. 아, 이거 소개되어 있죠. 그러니까 제8회 벗지 말걸 그랬어가 제9회, 거의 막 내자마자 다 상을 타셨던 것 같아요. 뭐든 될 수 있어가 10회, 오줌이 찔끔이 11회, 11회에서 1위를 차지하며 지금까지 총 5번이나 1위에 오른 영광을 안았다. 심심해 심심해로 2019년 뉴욕타임즈 최우수 그림책상을 수상했다. 이 밖에도 그것만 있을 리가 없잖아. 있으려나서점. 사실 있으려나서점이 정말 공전의 히트작이죠. 우리나라에서는. 만약에 세계, 이게 정말 마음일까? 이게 정말 뭘까? 등의 작품을 발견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당연히 <laughs> 당연하다고 해야 되나? 예, 서점에서도 신스케 책이 정말 많이 팔린다고 해서 막 불티나게 <laughs> 팔리는 건 아니지만 많이 거의 베스트 꾸준히 스테디 셀러이기도 하고 막 그런데요. 한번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고 한번 보면 꼭 이렇게 갖고 싶어하는 그림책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요번에 나온 이제 그렇게 그렇게의 경우에는 이렇게 엄마와 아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조금 했던 표지 띠지에도 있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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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크고 그런 구성이에요. 막 이렇게 장난감 새로운 자기가 좋아하는 뭐 로봇이나 뭐 이런 것들 나오면 막 사고 막 이제 사고 싶다 갖고 싶다고 막 떼쓰던 아이가 또 이제 금방 딱 사주면은 그렇게 갖고 싶어서 안달이더니 이렇게 막 엄마 하루 종일 청소하고 밥 해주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깨끗하게 치워놨더니 이젠 이렇게 막 금방 어질러 놓고 막 이러면서 이제 아이하고 같이 크던 그런 막 아프기도 하고 어느 날 너무 행복해 하기도 하고 머리를 막 잘라주기도 하고 근데 어느 날 또 더벅머리가 되어 있기도 하고 그런 이제 아이가 성장하는 그런 과정들 하면서 쭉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땐 그렇더니만 지금은 이렇게 라는 그런 잔잔한 이야기들, 변화들, 한 바퀴 돌아서 아이가 결혼을 하고 또 자기의 아이를 또 낳고 하면서 이제 벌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그냥 담담하게 쓰고 그린 그림책이에요. 그래서 아, 살짝 심심하네 싶은 생각이 들면서도 계속 이렇게 떠올리게 되는, 그러게 맞네, 그러네, 그땐 그랬는데, 저희 아이도 이제 벌써 12세 소녀가 되어 있어서 아, 맞아 맞아 그랬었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보게 됐던 그런 그림책입니다. 이걸 보면서 그동안 소개를 안 했던, 읽기만 하고 소개를 안 했던 책이 여러 권 있었네 하면서 또 이제 찾아봤는데 이 두 책이 사실은 더 재밌어요. <laughs> 불만이 있어요. 더우면 벗으면 되지. 톤은 약간 비슷할 수 있는데 원픽이라면 최근 원픽, 있으려나서점 다음으로 <laughs> 더우면 벗으면 되지. 이 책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세상이 변한다면 나도 변하면 되지. <laughs> 약간 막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는 법 같은 느낌의 책이에요. 문을 연다. <laughs> 코끼리를 넣는다. 문을 닫는다. 이런 느낌인데, 뭐랄까, 약간 아무도 뒤에 띠지에 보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 힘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린이와 어른들의 다양한 고민을 해결해주는 책. 해결, 그러게, 그러면 되겠네 라는 생각을 갖게 해준다는 의미에서는 해결책을 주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처음에 더우면 벗으면 되지. 아, 더워, 아, 더워, 어떡해 막 이러다가 벗으면 되지. <laughs> 이런 아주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손 하나 까딱하기. 또 힘들 정도로 피곤하면 양치질도 건너뛰고 그냥 자면 되지. 이런 톤. 살이 좀 쪘다면 살찐 친구들을 <laughs> 만나면 되지. <laughs> 막 이런 막 좀 슬픈 이야기. 소중한 사람을 잃었다면 마음껏 슬퍼한 뒤 다른 소중한 친구를 만들면 되지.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책을 읽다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면 휙휙 건너뛰고 아는 부분만 읽으면 되지. 이런 이야기들이 쭈쭈쭈쭈쭈 막 쓰여져 있는데, 뭔가 어느 날 문득 한없이 힘든 날들 있잖아요. 몸이 너무 힘들거나 마음이 너무 힘들거나 이런 날들, 아, 이러면 되지 싶은. 그래서 아, 더우면 벗으면 되지는 꼭 이렇게 집안 구석 어딘가에 딱 놔뒀다가 어느 날 문득 아, 뭔가 삶에 지칠 때 위안, 누군가 위로가 필요하고 위안이 필요할 때 쓱 꺼내서 쓱 읽어보면 되게 좋을 만한 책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책입니다. 더우면 벗으면 되지, 추우면 입으면 되지. <laughs> 맨 마지막에 그렇게 끝나요. <laughs> 마지막 불만이 있어요. 아, 왜 아이들만 일찍 자야 해요? 어른들은 너무 얌체 같아요. 뜨끔. <laughs> 어른이 보면은 이거 막 금서 아니야? 아이들 눈에 안 띄는 곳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그림책인데, 동생이 잘못했는데 왜 나만 혼나요? 목욕 시간은 왜 어른들 마음대로 정해요? 아이들에게도 불만 있어요? <laughs> 뒷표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난 지금 화가 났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앞에 뒤에는 막 왜 아이들만 일찍 자야 해요? 어른들은 너무 얌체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기도 하고 그래요. 지은이 소개는 앞에서 했는데 가장 큰 건 두 아이의 아빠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게 되게 눈에 띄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아주 그냥 아이 표정이 그냥 불만 가득한 <laughs> 표정을 아주 그냥 너무 <laughs> 잘 그려놨어요. 처음에 시작을 이래요. 난 지금 화가 났어요. 왜냐하면 어른들은 너무 얌체 같아서 말이에요. 불만을 몽땅 얘기해서 얄미운 짓을 못하게 해야겠어요. 그래서 문을 벌컥 열고 아빠한테, 나 아빠한테 불만 있어요. 그러면서 탁 들어가요. 아빠가 뜨끔. <laughs> 왜? 무슨 일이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뭔데, 뭔데, 무슨 일이니? 어른들은 너무 얌체예요. 오, 예를 들면 많이 있죠. 이를테면요. 점점점점. 어른들은 밤늦게까지 안 자면서 왜 아이들한테는 일찍 자라고 하는 거예요? 잠도 안 오는데. 그러면 아빠 뭐라 그럴까요? 어른이니까 아까워, 너 돌아오면 너 어른해라. <laughs> 저 같으면 그렇게 하는데 이 아빠는 또 현명하시더라고요. 아, 점점점점. 그건 말이지. 점점점점. 이런 얘기 큰 소리로 하면 안 되지만 말이야. 점점점점. 사실은 다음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느라 산타 할아버지 부탁을 받은 조사원이 밤에 늦게 자는 아이는 없는지 몇 번씩 조사하러 오기 때문이야. 우리 애는 잔답니다. 점점점. 정말, 비밀이지만 정말 끙차. 아빠는 화장실 좀 정말일까? 아이가 막, 아, 맞나? 틀리나 아닌 것 같긴 한데 막 그런 이야기. 어른들은 왜 자기 하고 싶을 때 목욕 시간을 자기 맘대로 정해요? 막 그러니까 사실은 하면서 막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펼쳐지는 그런 그림책이에요. 그래서 되게 엉뚱하고 기발하고 상상력 넘치는 아빠의 답변. 아이의 질문들 속에는 아, 정말 똑똑한 아이라면 응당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막 이렇게 거침없이 불만 있어요. 왜 어른들은 왜 그래요? 왜 저희만 이래야 돼요? 왜 얘가 잘못했는데 저까지 혼나야 돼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불만을 이야기할 때 어른이 그냥 웅얼웅얼 막 이렇게 중언부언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laughs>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건네줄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런 이야기, 생각을 하게 해주고 마지막에 반전이 일어나요.
아빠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아이의 불만에 대해서 이러저런 이야기들을 막 하면서 맨 마지막에는 이제 어른도 참 힘든 거구나 그러면서 이제 뭐 약간 이제 어른의 세계에 대해서 약간 뭔가 생각을 해주는, 이렇게 알아봐주는 그런 이야기로 이제 말들이 될 뻔했는데, 그러다가 짜잔. 그런데 아이들도 얌체 같을 때가 있더라. <laughs> 얘가 네? 하면서 <laughs> 깜짝 막 하면서 반전이 일어나요. 휴일에는 엄청나게 일찍 일어나서 아빠를 두들겨 깨우면서 왜 학교 가는 날을 몇 번이나 깨워도 안 일어나? 그건요. <laughs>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네, 아빠를 닮은 아이가 학교 가는 날 아침에만 꿈속에 나오는 산신령이 있어요. <laughs> 그 산신령에게 언제나 똑같은 소원을 빌기 때문에 좀처럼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어떤 소원을 비냐고요? 점점점점. 제가 제일 사랑하는 아빠가 오래오래 건강하고 머리카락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한다고. 근데 아빠가 막 뿅 하는 그런 너무너무 예쁜 그림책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떤 갖고 있는 어떤 불만들을 해소시켜주면서 또 그걸 잘 받아서 또 돌려주기도 하고 하는 그런 그림책이어서 되게 재밌게 읽은 책이었어요. 오늘은 너무 영상이 짧을 것 같아서 세 권 잇따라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요시타케 신스케 모르시는 분 꼭 읽어보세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어른들도 아, 맞아 하면서 되게 뭔가 위로받고 싶거나 막 이럴 때 도움이 되는, 힘을 주는 그런 그림책입니다. 안녕.